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 선배님 되셨네요.
아유, 아닙니다. 한마디씩 이렇게 하시고.
네.
네, 말씀하세요. 너무 잘생겼죠? 제 얘기하는 거죠?
할아버지 얘기 오세요.
예.
오늘 저희 네 명이서 이렇게 무대를 어, 준비를 했는데 예, 여러분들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그 보답으로 저희가 정말 신나게 떼창을 할 수 있는 노래들을 준비했으니까 마지막까지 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한마디 하세요, 재명 씨.
어, 네. 저도 오늘 이렇게 상도 선배님하고 같은 무대에 처음 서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진이 형과 혁진이 형도 많이 많이 응원 부탁드려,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정말 기쁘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어, 덕분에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우리 상도 형님 그리고 혁진이, 재명이 많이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히려 제가 우리 궁진 씨와 재명 씨와 얘기 좀 할게요. 오히려 제가 우리 궁진 씨와 혁진 씨와 재명 씨와 함께 무대를 하는 게 너무 영광이에요. 여러분들 끝까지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것보다 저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 곡 남행열차 가보겠습니다.
Let's go! 뭐, 앵, 앵 뭐라고요? 앵콜, 앵콜, 앵콜 하라고 하시는 건가?
저기 혁진 씨, 혁진 씨, 그 우리가 계획에 있는 것만 좀 해주실래요?
네. 아니, 뭐, 우리 앵콜 하시는 게 하나만 하기 좀 아쉽잖아요, 우리가.
네. 예.
네.
네, 여러분들 잠깐만 제가 얘기 좀 할게 자리에 좀 앉아주세요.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이 여러분의 뒤통수만 찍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곡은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이게 참 어려운 건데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아서도 서서만큼의 흥을 분출할 수 있으시죠? 한번 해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좋습니다. 지금 요대로 한 곡 더 할까요, 궁진 씨?
너무 좋죠.
재명 씨 한 곡 해도 돼요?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할까요?
네, 바꾸지 않습니다.
혁진아 해도 돼?
뭘 물어보세요. 빨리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네.